툴라기 전투는 과달카날 상륙 작전이라고도 불리우며 1942년 8월 7일부터 9일까지 솔로몬 제도의 툴라기, 과달카날, 가부투섬, 타남보고섬에서 벌어진 일본군과 미군의 전투로 과달카날 전역의 시작을 장식한 전투입니다. 1942년 일본군은 남방 작전의 일환으로 솔로몬 제도의 툴라기, 과달카날, 가부투, 타남보고의 비행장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미군은 일본군의 전략적 목표를 저지하기 위해 이들 섬에 상륙작전을 계획했습니다. 1942년 8월 7일 알렉산더 밴디그리프트 소장이 지휘하는 해병 1사단 1만 5천여 명이 과달카날에 상륙했습니다. 나머지 병력은 툴라기, 가부투, 타남보고에 분산 상륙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미군은 과달카날 섬 비행장을 점령하는 데 성공했고, 일본군은 700명 이상의 사망자를 포함하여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전투는 과달카날 전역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